수중보와 갈대습지 주변에 이천십삼 년부터 수달이 목격된다는 정보를 바탕으로 제작진은 수달의 흔적을 찾아 나섰습니다.
여기 배설물들이 좀 신선한 것 같은데요?
예, 지금 상태로 봐서는 뭐 어제 정도 예, 배설하지 않았을까 그렇게 보입니다.
물고기의 비늘이 섞여 있는 수달 특유의 배설물, 그리고 그 주변에 널려있는 먹다가 남은 흔적. 과연 수달은 이곳에 살고 있는 것일까요? 수달이 활동하는 밤을 기다려보기로 했습니다. 어둠이 깔린 수중보. 누군가 나타났습니다. 멸종위기에 처한 수달입니다. 낯선 방문자에게 인사를 하는 걸까요? 호기심을 보이던 수달은 이내 경계를 풀고 자신의 일에 몰두합니다. 몸 길이가 약 일 점 이 미터에 달하는 수달은 족제비과의 포유류인데 물과 뭍을 오가며 주로 물고기를 사냥하는 하천 생태계의 지표종입니다. 순식간에 월척을 건져 올렸습니다. 이런 일 킬로그램짜리 잉어 두 마리면 하룻밤을 나는데 충분합니다. 그런데 잉어를 다 먹지 않은 채 사라집니다. 수달의 길목에 무인 카메라를 설치하고 기다려보기로 했습니다. 가로등이 졸고 안개가 피어오른 깊은 밤.
배수로에서 물결이 포착됐습니다. 누굴까요? 보무도 당당하게 나타난 건 어미와 새끼들입니다. 낯선 카메라에 호기심을 보이는가 싶더니 이내 자신의 길을 갑니다. 수달 어미는 지난 봄에 태어난 새끼를 데리고 다니는 것으로 보입니다. 새끼들은 아직 사냥에 능숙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미는 새끼를 위해 잉어를 많이 사냥해놓고 새끼들이 스스로 먹이를 찾게 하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사냥 훈련입니다. 이 암컷은 새끼를 세 마리 키우고 있는데 경쟁에서 이기는 법도 가르칩니다. 야생에서 생존은 경쟁입니다. 어미는 결국 한 점만 가져가고 나머지는 새끼의 차지가 됐습니다. 수달은 어미, 새끼 할 것 없이 장난꾸러기들입니다. 식사를 마친 후에 장난을 치면서 서로 간의 유대를 강화합니다. 한마디로 수달의 장난은 그들의 놀이이자 삶입니다. 그런데 누가 온 걸까요? 시화상류의 또 다른 지배자, 살기입니다. 삭과 수달은 일부 먹이 경쟁 관계에 있지만 서로 피합니다. 게다가 새끼가 있는 수달 어미로선 삭과 맞닥뜨리는 상황을 피하는 게 상책이죠. 새끼들을 불러 모은 어미는 황급히 다른 곳으로 이동합니다.
갈대습지와 하천 사이의 개구멍은 수달이 이동하는 길목입니다. 그런데 막내가 어미를 놓치고 말았습니다. 삑, 삑 하는 저 신호는 수달 새끼가 어미를 부르는 소리입니다. 아직 모든 게 서툰 막내, 엄마 찾아 산말립니다. 드디어 어미가 새끼의 울음소리를 들었습니다. 극적인 모자상봉. 어미는 살짝 깨물어 훈계를 합니다. 하지만 철없는 막내는 어미 품에 파고들어 젖부터 빨아봅니다. 어미젖까지 먹었겠다. 이제 뭘 해야 할까요? 바로 물놀이입니다. 물고 깨무는 놀이를 통해 새끼들은 성장해갑니다. 다른 형제에 비해 사냥도 서툰 막내가 곧 다가올 겨울을 무사히 날 수 있을지 걱정입니다. 이 가을 갈대습지를 수놓는 또 하나의 가족은 민물에서 살아가는 참게입니다. 참게는 대낮보다는 주로 밤에 움직이는데 자신을 노리는 천적을 피하기 위해서입니다. 적어도 이 순간만큼은 참게의 세상입니다. 참게들의 야간 행진, 시월의 갈대습지에서 볼 수 있는 귀한 풍경입니다. 아가미 호흡을 하는 참게는 물 밖에서 오래 있을 수 없습니다. 이렇게 개거품을 무는 건 곧 물속으로 들어가야 한다는 신호입니다. 사실 시월은 산란을 위해 바다로 이동하는 시기인데요. 짠물이 들어오는 시화호 상류가 바로 갈대습지 참게들의 산란터입니다.
하지만 시화호 상류 어도는 수달의 사냥터. 이곳으로 오는 건 위험천만한 행동입니다. 도망가 봐야 독안에 든 쥐. 등딱지를 열어먹는 것은 사람과 같네요. 알이 꽉 차고 달싹한 참게는 수달에게 더 없는 별미입니다. 하지만 어린 새끼들에겐 지천인 참게를 잡는 것도 참게를 먹는 것도 쉽지 않습니다. 드디어 성공입니다. 구십 년대 초 반월 저수지에서 마지막으로 목격된 후에 이곳에서 자취를 감췄던 수달. 이십여 년 만에 처음으로 시화 상류에 찾아왔습니다. 서식 환경이 좋아진 덕분입니다.